자, 이번에는 그 테이크백부터 백스윙까지에 대해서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 두 가지 설명드릴 거예요. 일단 첫 번째 제일 많이 나오는 실수가 뭐냐면, 자, 회전 하다 보니까 얘가 지금 안으로 빠진 경우, 그죠? 보통 프로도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죠? 이거랑 하나는 이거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되시는 분들 설명드릴 거예요. 봐봐요. 제가 여기 스틱을 두 개 깔아놨잖아요. 그죠? 여기서 일단 첫 번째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이 형광 스틱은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. 내 손이 이 빨간 스틱 라인 따라 쭉쭉쭉쭉쭉쭉쭉 올라온다고 생각하면 끝. 끝. 쉽죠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돌아가지고 헤드 뒤로 가시는 분들 쉬워요. 자, 테이크백 할 때 헤드는 형광 스틱 따라, 손은 빨간 스틱 따라 쭉 이렇게 쭉 코킹 빵. 쉽죠?